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오늘부터 3주에 걸쳐서 지리 수업을 같이 하게 될 저는 김슬기입니다. 혼자서 여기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좀 낯서네요. <laughs> 제가 아침부터 오늘 오전에 대치에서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점심 때 이제 분당에서 수업을 하고 방금 날아왔는데 이게 학원에서 수업할 때와 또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같이 이제 우리가 지리에 대해서, 근데 지리라고 했지만 사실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배우는 사회 전반에 대해서 같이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할 예정인데, 그래서 크게 이제 계획을 짰던 거는 우리가 남한의 이제 행정구역, 그리고 남한의 권역, 그 이외에 뭐 산맥과 하천처럼 사회책에서 흔히 나오고 있는 것들인데 제대로 공부를 안 해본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같이 이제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조심해야 되는 것들은 고등학교 공부에서 여러분들이 구구단을 배웠을 때 우리가 쓸 일은 없거든요. 사실 구구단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때 배웠다가 중학교만 가더라도 구구단의 문제가 전혀 안 나와요. 근데 고등학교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구구단을 모른다면은 중학교, 고등학교에서의 수학의 문제들을 풀 수 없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배우는 행정구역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를 간다라고 했을 때 직접적으로 문제는 나오지 않겠지만, 작년 제가 수능 문제를 헤아려 봤었는데 수능 한국지리에서 문제가 20문제 중에 11문제가 지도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지도를 활용해서 하는 문제가 사회에도 나올 테고 역사에도 나올 테고, 그리고 한국지리, 세계지리, 아니면 동아시아사, 세계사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들을, 그리고 바꿔서 말하면 반드시 알고 가야 되는 부분들은 꼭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좀 우리가 쉬운 부분을 먼저 하고 가려고 제가 여러분들 올려드렸던 자료를 보시면 뒤에 하천 부분이 있거든요. 하천 부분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하천 부분을 하기 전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모습이 이제 크게 호랑이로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호랑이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거 사진이 선명한 게 없어서 어제 한 2시간 동안 계속 이 그림을 찾았어요. 그러다가 포기하고 결국 챗GPT를 시켰거든요. 챗GPT를 시켰는데 챗GPT는 또 이걸 못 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미나이를 시켜서 결제까지 해서 제미나이 프로, 챗GPT 프로 전부 다 비싸게 결제해서 이제 그렸던 그림인데, 어쨌거나 우리나라 사진을 보시면 다들 이제 많이 얘기를 하죠. 호랑이를 닮았다고. 자, 여기서 일단 기억할 거 여러분들, 이 호랑이를 주장했던 분 중에 이름이 뭐냐면 최남선이거든요.
육당 최남선이라고 하는데 이거 이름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따 자주 나올 거거든요. 그리고 최남선이란 분은 이제 역사적으로도 지리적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조선시대 때 3대 천재가 있었어요. 조선이 끝날 때쯤 됐을 때 그 3대 천재가 이제 최남선이라고 육당 최남선, 그 다음에 이제 무정을 쓴 이광수, 그리고 그 홍명희라고 임꺽정을 쓰신 분이 있거든요. 그 세 명을 우리가 3대 천재라고 불렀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최남선 이분은 16살에 일본의 와세다 대학교를 갔거든요. 거의 한국에서 치면은 이제 거의 고려대급으로 중요한 학교죠. 네, 좋은 학교죠. 네, 근데 와세다 대학교를 갔는데 와세다 대학교에서 이제 지리와 역사를 같이 전공했어요. 저거 똑같네요. 어쨌거나 네, 지리와 역사를 같이 전공했는데 그 최남선이란 분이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 역사를 지도를 그릴 때 호랑이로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그린 이후로 이제 많은 사진에서 그림에서 지도를 그릴 때 호랑이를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같이 이제 최남선은 왜 호랑이로 우리나라 지도를 그렸을까? 그거 잠시 얘기를 하자면, 원래 이제 우리나라 지도를 표현하는 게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을 했었냐면은 토끼를 많이 활용했었거든요. 그래서 고토분지로란 사람이 있었어요. 고토분지로. 아, 이거 제가 별로 좋아하는 이름은 아닌데 왜 좋아하지 않냐면 대학교 때 저희 학교 수업을 들을 때 교수님이 냈던 시험 문제가 고토분지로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게 끝이었거든요. 그 한 문제를 가지고 3시간 동안 시험을 쳤어요. 아무튼 이 고토분지로가 이제 1900년대 초반에 우리나라 역사를 조사하면서 지리를 조사하면서 한국의 지도를 이따 뒤에 제가 보겠지만 토끼 모양으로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했던 것에 이제 반발을 하기 위해서, 반박하기 위해서 최남선이 이렇게 호랑이로 그렸는데, 일단 우리나라 지도 이제 호랑이, 여기서 제가 호랑이를 빼볼게요. 네, 호랑이를 이렇게 뽑아냈었는데, 그럼 그 호랑이가 사실 이제 우리나라 지도를 호랑이로 표현하는 것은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약간의 좀 더 이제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 토끼로 표현하는 건 좀 비하의 의미가 있는데, 이게 상식적으로 요즘 호랑이가 이렇게까지 허리를 숙일 수 있으면 이거 한 요가를 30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가를 30년 하진 않았는데 호랑이가 이렇게 가능할까 싶긴 한데, 자, 결국 이따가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엑스레이를 찍었다고 보세요. 엑스레이를 찍으면 우리나라가 호랑이가 이렇게 강 모양처럼 보일 거거든요. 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제 엑스레이를 옆으로 빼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사진을 보고 우리가 외워야 될 강 이름들을 몇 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 이름을 보는데 사실 호랑이를 가지고 강을 설명하려고 하니까 이게 생각보다 설명을 할 수 있는 뭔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바람직한 건 아니에요, 어머님들 그리고 학생들. 이게 요가를 하던 호랑이를 약간 제가 토끼로 바꿨거든요. 토끼로 바꿨는데 토끼 모양으로 이렇게 하는 게 우리 역사 비하하는 거지만 제가 절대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네, 전공자로서 비하하는 게 아니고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토끼로 바꿨거든요. 네, 요것도 챗GPT가 그려줬어요. 챗GPT가.
자, 그래서 토끼를 다시 엑스레이를 찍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산맥을 그리고 강을 갖다 집어넣었고 얘들을 한번 분리시켜 볼게요. 이렇게 분리시켰을 때 그러면 토끼 모양과 강 모양을 가지고 한번 우리나라 강의 이름을 외워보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 보시면 이제 토끼의 형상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토끼의 형상을 생각하셔야 되는데 1번 같은 경우 우리나라의 제일 위에 있는 강이 있거든요. 자, 제일 위에 있는 강. 여러분들 학생들 같은 경우에 보시면 머리가 아플 때 뭐라 그럴까요? 우리는? 네, 두통이라고 그러죠. 왜 두통일까요? 두자가 머리 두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머리, 두발 검사라고 하죠. 나중에 머리 검사할 때 두자가 머리 두자고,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두라는 것은 가장 위에 있는 거를 표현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강, 우리나라 토끼의 머리 부분이 여러분들 두만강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두만강. 그래서 가장 머리에 있으니까 두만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이제 2번 볼게요. 2번. 자, 1번은 두만강이 됐고 2번에 보시면 여기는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뭘까요? 자, 위에는 중국이라고 우리가 불러요. 밑에는 한국이 있죠. 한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압박받겠죠. 그쵸? 네, 한국과 중국 사이에서 이렇게 압박받고 있는 지역 두 번째 2번은 압록강이에요. 압록강. 네, 압록강과 두만강까지는 댓글 보니까 많이 맞추시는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게요. 자, 세 번째를 보시면 여기를 잠시 보시자면은, 자, 3번 이게 아까 우리가 봤을 때 토끼의 어디에 해당될까요? 네, 토끼 약간 이제 입 그리고 눈 쪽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토끼의 눈이에요, 여기가. 자, 토끼의 눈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흔히 말하는 이제 요즘 그런 표현 쓸지 모르겠는데 눈뽕을 때린다고 하죠. 눈을 이렇게 찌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눈을 찌르면 토끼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살 수 없겠죠. 살 수 없으니까 여기서 예전에 살수대첩이 발생했어요. 살수대첩. 고구려 때 을지문덕이 이제 살수대첩을 했던 곳이 이제 살수대첩, 여기가 토끼의 눈이라고 보시면 되고, 내 살 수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토끼 입장에서는 갑자기 누가 눈을 찔렀다. 청천벽력이겠죠. 청천강이에요. 청천강. 네, 그래서 3번 같은 경우는 청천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눈이 실명될 수도 있는데 토끼 입장에서 이제 네, 불쌍하긴 하죠. 불쌍하는데 동물학대 아니고, 네, 여러분들 여기는 청천강이에요. 청천강. 자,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4번. 네, 4번을 보시면 여기, 요거 좀 잔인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4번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토끼의 목이죠. 네, 토끼의 목인데 토끼의 목을 약간 좀 비하하면은 우리가 흔히 토끼의 대가리라고 하잖아요. 대가리. 좋은 말이 아닌데 대가리를 동강 낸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를 잘라버리면 대가리가 동강되겠죠. 네, 그래서 대동강이에요. 대동강. 네, 4번은 대동강이에요.
자, 그럼 잠깐 보고 갈게요, 여러분들. 자, 보고 가시면 자, 첫 번째부터 보시면 여러분들 첫 번째가 이제 제일 위에 있었던 것, 머리를 얘기하는 곳이니까 두만강이었어요. 자, 머리 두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제일 위에 부분 두만강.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는 압박을 받고 있으니까 중국과 한국 사이에 있는 곳은 압록강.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이제 눈을 찌른다고 생각하세요. 눈을 찌르면 토끼는 실명되겠죠. 토끼는 살 수 없어요. 살수대첩이 발생했던 곳이고, 누가 갑자기 여러분들 눈을 찌르면 청천벽력 같은 소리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청천강이에요, 청천강. 자, 4번 같은 경우는 토끼의 이제 목을 자르는 부분이었어. 목을 자르니까 이제 대가리를 동강 낸다고 해서 대동강, 대동강. 자, 그 다음 다시 볼게요. 이제 5번. 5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를 보시면, 자, 여기서 위에서부터 흘러오는 강이 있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흘러가는 강이 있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은 두 개의 강이 만나는 곳이고 이게 한강이에요. 한강. 네, 한강이라는 것 자체가 남한강과 북한강이 합쳐져서 한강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강이 만나는 곳, 두 개의 물이 만나는 곳이 두물머리라는 곳이에요. 네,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곳이 이제 두물머리라고 하는데, 두물머리라고 해서 이제 서울에 있는 학생들 그리고 수도권 학생들은 좀 가끔 가봤을 수도 있는데, 두물머리 가면은 뭐가 유명할까요? 네, 그쵸. 핫도그가 유명해요. 핫도그. 핫도그 맛집이 있거든요. 거기 가면 제가 와이프랑 연애할 때 두물머리 갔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항상 핫도그를 사 먹기 위해서 사람들이 몇십 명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연잎 핫도그인가? 연꽃인가? 연잎을 가지고 핫도그를 만들었다고 했는데 아무튼 핫도그를 파는 곳이 있어요. 네, 두물머리. 아무튼 두물머리란 뜻 자체가 뭐냐면 두 개의 물이 만난다는 거거든요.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곳이 두물머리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5번은 한강이에요. 한강. 아무래도 다들 잘 아시는 곳이니까 이제 한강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근데 이따가 제가 한번 얘기를 하겠지만 두물머리 주소 한 번만 기억할게요. 경기도에 있어요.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양수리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걸 그냥 제가 왜 기억을 하자라고 하냐면 이따 우리가 배우게 되는 부분 중에서 도 아래 군이 있고 면이 있고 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도 아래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군, 면, 리라고 되어 있어서 일단 요거는 제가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한번 하겠지만 어쨌거나 두물머리가 만난 거 여기는 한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강. 네, 그래서 일단 1번, 2번, 3번, 4번, 5번 다 외워졌어요. 이거 한 번 들었는데 안 외워지면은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거든요. 이제 선생의 문제거나 아니면은 학생의 문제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봤을 때 후자일 가능성이 커요. 네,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6번 볼게요. 6번. 자, 6번을 보시면 6번에 해당하는 강은 어디냐면은 어디일까요, 여러분들? 여기가 네, 답부터 공개를 하자면 6번은 여기서 금강이에요. 금강. 자, 금강인데 생각을 해보세요. 금강이니까 금색이 생각나죠. 금색. 그래서 저는 금색이 생각나는 강이라고 외웠거든요. 왜 금색일까요? 네, 여기가 토끼가 이제 소변을 누겠죠. 토끼가 소변이 나오는 곳이니까 아무래도 금색이 나올 거예요. 금색. 저희 애기가 연준이거든요. 저희 애기가 연준인데 연준이가 이제 항상 이제 지금 37개월 됐어요. 저희 애기가 37개월인데 이제 소변을 가끔 이제 혼자 누면은 소변을 보고 이제 금색 소변을 누면 오늘 나 물이 부족하네라고 하면서 가서 물을 마시거든요. 어쨌거나 금색 소변 누는 곳 금강이에요. 금강. 누가 벌써 답을 맞췄네. 토끼똥까지 맞추셨네. 네, 토끼똥 이따 나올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8번을 먼저 볼게요. 8번. 네, 8번에 보시면, 네, 8번 여기는 아까 이제 토끼 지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토끼가 이쪽으로 이제 뭘 할까요? 네, 이제 한자에서 떨어질 낙자라는 게 있거든요. 떨어질 낙자. 그래서 떨어진다라고 해가지고 떨어지는데 뭐가 떨어질까요? 네, 이제 동이 떨어지겠죠. 네, 이게 방송이니까 이제 네, 가급적 좀 순화해서 네, 그래서 떨어지는 게 어디일까요? 네, 토끼의 이제 항문이에요. 항문. 그래서 토끼의 항문이니까 떨어진다라고 해서 낙동강 이렇게 외웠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8번이 낙동강이에요. 낙동강. 자, 그 다음에 9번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에 9번은 뭐냐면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 지도 보면은 서해안과 남해안 쪽으로는 여기 섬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섬이 많은데 그렇게 섬을 향해서 여기 있는 강물은 이렇게 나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섬을 향해서 나아갈 진자를 써서 섬진강 이렇게 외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강 이름을 우리가 9개를 봤는데 한 개 빼먹은 게 있죠. 7번 영산강. 영산강은 제가 항상 생각하는데 외울 게 없어요. 그냥 외우세요. 영산강이에요. 영산강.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강 9개를 외웠거든요. 자, 강 9개 외웠는데 자, 다시 한번 복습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같이 봅시다. 자, 1번부터 보시면 1번 여러분들 여기에 가장 머리 부분이니까 머리 두자를 써서 이제 두만강이라고 부를 거예요. 두만강. 자, 2번 같은 경우에 중국과 한국 사이에서 압박받고 있으니까 압록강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3번 같은 경우에 토끼의 눈이에요. 눈을 찌르면 사람이 눈을 찔렀을 때 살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살수대첩이 발생했었던 이제 청천강이라고 보시면 되고 청천벽력이에요. 청천벽력. 자, 4번 같은 경우는 이제 대가리를 동강내니까 대동강이에요. 대동강. 자, 근데 대동강인데 여기서 우리 한 가지만 더 나중에 나올 때 기억을 하고 가면 여기가 대동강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대동강에서 이렇게 옆으로 가버리면은 어떤 게 있냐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자, 들어간 부분을 우리는 지리에서 뭐라고 하냐면 만이라고 불러요. 만.
그러니까 들어간 부분을 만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 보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튀어나온 부분을 곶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튀어나온 부분이 이제 아까 호랑이로 하면은 호랑이의 꼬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호랑이 할 때 호자에 꼬리 할 때 꼬리 밑자를 써서 호미곶이라고 불러요. 호미곶. 그러니까 호미곶이라고 부르는 가장 큰 이유는 호랑이 꼬리 위치에 튀어나와 있는 곳이기 때문에 호미곶이라고 부르고, 네, 그럼 여기는 만이죠. 여기가 뭐냐면 첫 번째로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곳이라서 이제 저는 원이라고 해서 원산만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대동강에서 원산만을 이렇게 그어주면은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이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수능에 매번 나오는 통일신라가 이제 삼국을 통일했던 위치가 대동강에서 원산만까지거든요. 그래서 대동강에서 원산만을 이렇게 이어주면 여기가 우리가 통일신라가 예전에 통일을 했던 곳이다라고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학교를 가면은 고등학교를 가면은 교과서에 이런 설명이 있는 게 아니라 나중에 교과서에 신라는 원산만에서 대동강에 이르는 지역을 통일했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근데 막상 시험에서는 그 위치를 지도를 주면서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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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동강과 원산만까지 같이 기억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튀어나온 부분을 곶이라고 하고 들어간 부분을 만이라고 할 거예요. 자, 어쨌거나 그 다음에 계속 보시면, 그 다음에 보시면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지우더라? 네, 그냥 지울게요. 네.
마이크지만 요걸로 바꿔서
아, 네, 잠시만요. 마이크를 좀 바꾸겠습니다.
그거 지금 요거
아, 네.
페이지.
아, 네. 네, 그 다음에 4번 그래서 대동강까지 얘기했고 5번은 한강이에요. 한강. 자, 한강이고 한강이 두 개가 만나기 때문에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곳이 이제 두물머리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6번 같은 경우는 이제 소변 보는 곳, 금색이 나오는 곳이니까 금강이죠. 네, 7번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그냥 영산강 외워져요. 이제 전 어떻게 외웠냐면 이제 맨 처음에 여기가 스타트 가장 먼저니까 0으로 시작한다고 해서 영산강이라고 기억을 했었는데, 자, 그 다음 8번 같은 경우는 이제 토끼의 항문이니까 낙동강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는 섬을 향해서 나아간다라고 해가지고 섬진강 이렇게까지 이제 우리가 같이 배웠으니까 이제 강 이름은 이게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우리나라에 있는 가장 중요한 강들을 다 외운 거거든요. 그래서 얘들까지는 꼭 기억을 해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설명을 하자라면, 자, 우리가 강 이름을 썼던 곳에서 이제 금강, 영산강, 낙동강 여기 세 개를 보면은 요 세 개가 가지고 있는 게 하굿둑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굿둑을 가지고 있는 강 세 곳을 이제 외우라고 해서 다 엄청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인데, 하굿둑이란 게 뭐냐면 하천이 바다로 들어가는 입구, 그래서 입구자를 쓰거든요. 하천에 입구가 있는 곳이 하구라고 우리가 불러요. 근데 거기에 둑을 쌓은 거죠. 그게 그래서 하구둑이라고 부르는데, 왜 하천의 입구에 둑을 쌓았냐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에 이제 많이 들어봤겠지만 서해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바다와 남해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바닷물은 무슨 특징이 있냐면 이제 밀물과 썰물이 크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밀물과 썰물의 차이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할 만큼 세계에서 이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만큼 이제 큰데, 그러다 보니까 바다에 있던 소금물이 하천을 통해서 거꾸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하천을 통해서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들어오는 이제 하천에서의 이제 소금물이 유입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왜 하천에 소금물이 유입되면 안 되냐면 하천을 가지고 나중에 농사 지을 때 물을 쓸 건데 그 농사 짓는 물에 소금물이 섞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6번, 7번, 8번 같은 경우는 이제 하천에 이제 들어오는 입구 쪽에 하구뚝을 쌓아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하천에 염해가 들어오는 것들을 막도록 하거든요. 그래서 하구뚝이 있는 거 6번, 7번, 8번, 낙동강, 영산강, 금강 요것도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일단 우리가 강에 대한 부분은 다 끝났고, 근데 큰일 났네. 벌써 20분이 지났는데 왜 하나밖에 못했지? 네, 괜찮아요. 여러분들 PD님이 퇴근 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우리가 산맥을 같이 볼 건데, 자, 강을 봤으니까 이제 산맥을 볼 거고, 이 산맥도 아까 제가 이름 기억해 달라고 했던 거 최남선이란 분을 좀 기억해 주세요. 자, 왜 최남선을 기억해야 되냐면 그냥 이게 외우기 제일 편했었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외우던 건데 일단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보시면 이제 1번 어떻게 보면 가장 중심이 되는 산인데 요거 자체가 무슨 산맥일까요? 네, 댓글 한번 달아봐 주시죠. 네, 이거는 무슨 산맥일까요? 네, 함경산맥이에요. 함경산맥. 자, 얘들 같은 경우는 함경산맥이라고 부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번 여기 있는 산맥은, 두 번째 산맥은 잘 모르실 텐데 함경산맥 옆에 있는 얘들을 우리는 마천령 산맥이라고 할 거거든요. 마천령 산맥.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3번 이제 여기도 이제 큰 산맥이 있는데 여기 태백산맥 아니에요? 네, 여기 3번에 있는 산맥은 뭐냐면 이제 낭림산맥이에요. 낭림산맥. 네, 그 다음에 4번 이거 유명한 거죠. 태백산맥이거든요. 태백산맥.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일단 제일 먼저 중심이 되는 산맥들이 있는데 첫 번째 함경산맥이 여기에 이렇게 존재할 거예요. 네, 두 번째 보시면 마천령 산맥이 이렇게 존재할 거고 그 다음에 낭림산맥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학생들이니까 잘 그런 거 안 할 수 있는데 이제 여러분 나중에 도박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도박. 네, 도박을 하면 안 되는데 도박하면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제 낭떠러지 앞에서 그러니까 밀어서 네, 밀어버린다고 했거든요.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네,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걸 제가 어떻게 외웠냐면은 도박 중에서 여러분들 되게 많은 도박이 있지만 경마도 도박 중에 하나가 있거든요. 물론 건전하게 경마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경마를 도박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경마를 하면 어떻게 하냐면 낭떠러지에서 태클을 건다라고 이렇게 외웠었거든요. 네, 과학적인 방법이에요. 이거는 사회가 아니고 과학이에요. 사이언스, 사이언스. 자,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항상 여기 순서대로 낭떠러지에 경마라고 해가지고 경마를 하면은 낭떠러지에서 태클을 건다. 이렇게 외웠었거든요. 그래서 차례대로 보시면 이제 함경산맥, 마천령산맥, 낭림산맥, 태백산맥 이렇게 외웠어요. 그래서 경마하면 낭떠러지 앞에서 태클 걸어서 이제 죽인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외웠었는데 그래서 차례대로 보면은 이제 경마를 하면 낭떠러지 앞에서 태클해서 죽였다. 이렇게 외웠거든요. 그래서 도박하지 말란 얘기고. 네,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거 4개 외워졌죠. 네, 이거 외웠으면 다 외운 거예요. 근데 이게 창의적이라고 하셨는데 이거 그냥 고등학교 때 제가 심심해서 외우기 싫으니까 어떻게 하면 잘 외워질까 하다가 이제 끼워 맞췄던 거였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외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산맥들 얘들이 중요하거든요. 얘들이 중요한데 이것도 사실 잘 안 외워졌어요. 잘 안 외워졌는데 그래서 어떻게 외웠냐면 아까 우리나라 지도를 호랑이로 그렸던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네, 그쵸. 최남선이죠. 최남선. 그래서 저는 최남선 이렇게 외웠어요. 최남선. 네, 최남선. 왜 최남선이냐면 이게 치읓. 최남선, 차령산맥이에요. 차령산맥. 남선 할 때 니은 노령산맥이에요. 그 다음에 시옷은 소백산맥이에요. 네, 그래서 그러면 산맥 다 외웠네요. 도박하면 안 되고 최남선만 외워주면은 이렇게 이제 우리가 산맥까지 끝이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산맥을 넘어가시면 자, 밑에 보시면 5번, 6번, 7번 제가 답을 달았는데 보시면은 네, 최남선 할 때 치읓. 그 다음에 노령산맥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순서를 가면은 최남선, 제가 순서를 안 바꿔놨는데 번호를 이렇게 최남선까지 해버리면 결국은 우리는 경마하면 낭떠러지에서 태클을 걸어버리고 최남선까지 해서 산맥까지 끝이 났네요. 자, 우리 이제 한 20분이 조금 지났는데 강 이름하고 산맥 이름은 다 끝이 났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 이게 이제 우리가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가장 기본적인 산맥과 하천 이름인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나중에 한국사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느 산맥 근처에서 누가 싸웠고 그 다음에 어디에서 싸웠고 무슨 강 유역에서 싸웠다는 말이 다 나와 있는데, 그리고 지도만 나와 있는데 막상 시험에서 지도에 체크를 해주거나 산에 체크를 해줬을 때 학생 여러분들이 이게 어느 산인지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위치를 몰라서, 강의 위치를 몰라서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얘들까지는 꼭 기억을 해주시고, 자, 나왔는 김에 한 번 더 하고 갈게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가면은 산맥의 방향에 대해서 배울 건데, 산맥의 방향을 보면은 자, 여기서 2번 보시면 세로로 뻗어나갈 거죠. 3번 같은 경우도 낭림산맥도 세로로 뻗어나갈 거고, 4번 같은 경우에 태백산맥도 세로로 뻗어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2번, 3번, 4번을 가지고 우리는 한국 방향이라고 얘기를 해요. 한국 방향. 그러니까 한국 방향의 산맥이라는 말을 쓸 거고, 그래서 2, 3, 4번 전부 다 세로로 뻗어나가는 산맥을 한국 방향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 처음 들어보는 학생들이 있는데 고등학교 가면은 시험을 칠 때마다 나올 거고 1년에 모의고사를 치면은 적어도 5번 이상은 나오는 단어거든요. 근데 얘네들을 보고 우리는 한국 방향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보시면 여기서 이제 위에 거 5개 정도로 이렇게 묶어 보시면 위에 있는 산맥들은 대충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 있냐면 이렇게 가 있거든요. 이렇게. 자, 산맥들이 이렇게 가 있는데 여기 가면 이제 여기 옆에 이렇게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요동반도라고 부르거든요. 옆에를 요동반도. 그러니까 요동반도가 옆에 이제 우리 여기 북한 바로 옆쪽에 있을 거고, 그 요동반도를 좀 더 잘난 척을 한번 하면은 라오뚠 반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위에 있는 5개 얘들은 라오뚠 방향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멸악산맥까지 요 5개의 산맥을 가지고 우리는 라오뚠 방향, 약간 발음이 좀 힘든데 라오뚠 방향이라고 이렇게 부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걸 보시면 이제 마식령 산맥부터 이렇게 있는 거, 얘들 같은 경우는 뭐냐면 얘들이 다 뻗어 있는 곳이 이렇게 가다 보면은 어디로 가냐면 얘들은 전부 다 우리 이 옆에 있는 나라 중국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얘들을 중국 방향이라고 하거든요. 중국 방향. 그래서 이제 산맥은 우리나라에 있는 산맥은 크게 세 가지의 방향이 있는데 이제 중국 쪽으로 뻗어 있는 중국 방향 아래에 있는 산맥들이 보통 그렇게 해당되고, 위에 있는 산맥들은 이제 우리가 라오뚠 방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중심이 되는 가장 이제 대표적인 커다란 산들 같은 경우는 세로로 뻗어 있으면서 한반도 방향으로 뻗어 있다고 해서 한국 방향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방향까지 이렇게 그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책에서 안 나오지만 고등학교 가면은 무조건 나오는 얘기니까 꼭 얘들은 기억을 하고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산맥까지 같이 비교해서 이제 복습을 해주시면 이제 1번 같은 경우는 뭐였냐면 함경산맥이었어요. 네, 복습 마지막 하고 갈게요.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경마니까 마천령 산맥이었고 낭떠러지에서 태클 걸 거예요. 여러분들 낭림 산맥이고 태백 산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최남선을 써야 되니까 차령산맥, 노령산맥, 소백산맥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강 이름에 우리는 산맥까지 다 기억을 하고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